친구야 놀자. 등장인물 남숙, 강명, 효선, 진숙, 복남, 또리. 며칠 있으면 정월 대보름이다. 쥐불놀이 할 생각에 남숙이는 마음이 설렌다. 남숙. 얘들아, 며칠 있으면 정월 대보름이야. 쥐불 깡통 만들자. 효선. 그래 그래, 재미있겠다. 난 이쁜 깡통 만들 거야. 강명. 난 멋진 깡통 만들어야지. 진숙. 난 못난이 깡통 만들 거야. <laughs> 복남. 누가 제일 잘 만들까 기대된다. <laughs> 깡통 찾기. 남숙. 어, 어떤 깡통이 좋을까? 앞마당, 뒷마당, 헛간을 돌아보며 깡통을 찾아본다. 남숙. 어? 마땅한 깡통이 없네. 어, 어디 깡통이 있나 동네를 한 바퀴 돌아봐야겠다. 남숙이는 깡통을 찾으러 이쪽 저쪽 동네를 한 바퀴 돌아본다. 남숙. 이건 곡식 깡통, 통조림 깡통, 어, 저거는 못난이 깡통, 어, 요건 이쁜이 깡통이네. 찌그러진 깡통. 와우, 동네를 한 바퀴 돌았더니 깡통이 많이 모였어. 쥐불 깡통 만들기. 망치, 철사, 못을 마당에 펼쳐놓고 깡통에 구멍을 뚫는다. 망치 소리가 깡깡, 쿵쿵, 탕탕, 팡팡 온 동네가 떠나갈 듯 시끄럽다. 멍멍이. 어우, 시끄러. 멍멍멍. 또리 동생. 망치 소리가 너무 커서 귀가 윙윙거려. 남숙이. 또리야, 멍멍아, 시끄럽지? 미안해. 조금만 기다려. 이제 다 만들어가. 탕탕, 쿵쿵, 깡깡, 팡팡. 야호, 다 만들었다. 또리야, 멍멍아, 어때? 이만하면 잘 만들었지? <laughs> 또리야, 이건 네 거야. 또리. 어우, 신난다. 누나 고마워. 딱지치기. 앞집 진숙, 뒷집 강명, 옆집 효선, 동네 언니 오빠랑 함께 딱지치기, 팽이 돌리기, 술래잡기 놀이에 빠져있다. 강명이가 있는 힘을 다해 효선이 딱지를 세게 내려친다. 어휴, 힘들어, 효선아. 너 딱지가 뒤집힐 듯 하면서 왜 안 뒤집어지는 거야? 효선이. 호호호, 내 딱지는 두껍게 만들어서 뒤집기 힘들걸? 남숙이. 효선이 딱지는 힘이 센가 봐. 하하하하.
복남이, 강명아, 딱지는 바로 옆 가장자리를 겨냥해야 성공할 수가 있어. 술래잡기. 강명이, 나 잡아봐라. 잡기 힘들걸. <laughs> 남숙이, 너 왜 이렇게 빠른 거야? 내가 꼭 잡고 말 거야. 어, 힘들어. 어, 어, 힘들어. 효선이, 복남아, 남숙이가 너를 잡을 것 같아. 빨리 뛰어. 복남이, 어, 그래 그래. 빨리 도망가야겠다. <laughs> 진숙아, 너도 빨리 와. 진숙이, 너무 빨리 뛰니까 넘어질 것 같아. 어, 끄덕. 어. 남숙이, 진숙이 잡았다. <laughs> 진숙아, 이젠 너가 술래야. 팽이치기. 이번에는 강명이, 이번엔 내가 이겨야지. 남숙이, 효선아, 너 팽이가 쓰러질 것 같아. 힘내. 효선이, 걱정 마. 내가 팽이채로 돌려주면 다시 잘 돌아갈 거야. 효선이 팽이가 쓰러질 듯 하면서 빙글빙글 요리조리 잘 돌아간다. 해님은 서산에 올라가고 있는데 친구들과 재미있게 노느, 노느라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하호호 웃으며 놀이에 빠져있다. 엄마가 밥 먹으란 소리가 들린다. 남숙이, 얘들아, 오늘은 그만 놀고 밥 먹으러 가자. 강명이, 벌써 저녁 때야? 더 놀고 싶은데. 효선이, 놀이하느라 어두워지는 것도 몰랐어. <laughs> 논두렁에 깡통 들고 나가기. 오늘은 정월대보름 전날이다. 오곡밥을 먹고 친구들과 함께 지불놀이 깡통을 들고 들판으로 신나게 달려간다. 강아지도 덩달아 뛰어간다. 언니 오빠들은 벌써 지불 깡통을 쌩쌩 휙휙 불꽃을 피우며 돌리고 있다. 남수, 얘들아, 우리도 빨리 가서 신나게 돌리자. 그래 그래, 얼른 가자. 복남이, 와, 신나겠어. 빨리 뛰어가야지. 진숙이, 복남아, 같이 가. 누가 누가 잘 돌리나. 처음엔 천천히 돌리다가 서로 경쟁이라도 하듯이 점점 빨리 돌린다. 돌려라 돌려라 점점 더 세게 싱싱싱. 돌려라 돌려라 점점 더 크게 빙빙빙. 지불 깡통이 훨훨 타오른다. 효선, 난 왜 언니 오빠들처럼 멋진 불이 안 되지? 남숙이, 효선아, 발을 크게 더 빨리빨리 돌려봐. 강명이, 와우, 남숙아 지불 깡통이 너무 멋있어. 복남이, 얘들아, 우리 논두렁에 지불놀이 붙이자.
진숙이, 좋아, 신나겠다. 서로 편을 정해서 하자. 그래 그래 그래. 들판이 훨훨. 논두렁의 해충을 없애기 위해 불을 붙인다. 불이 나뭇가지에 타닥타닥 붙기 시작하면서 나폴나폴 춤추듯 논두렁을 태운다. 불은 점점 옆으로 옆으로 들판까지 태우며 들판에 나무에 불이 붙는다. 여기저기 들판과 나무에 불이 붙으며 불길이 커졌다. 남숙이, 어, 큰일 났어. 불이 나무에 붙었어. 효선이, 이를 어째? 어떻게 해? 강명이, 나뭇가지를 꺾어서 그걸로 불을 끄자. 복남이, 얘들아, 우리들끼리 불 끄는 건 위험해. 진숙이, 언니 오빠들에게 도와달라 해야겠어. 불 끄기. 너나 할 거 없이 모두들 더 큰 불로 가지 않게 나뭇가지를 꺾어 이리 뜨고 저리 뛰며 열심히 불을 끈다. 다행히 불은 꺼졌다. 남숙이, 어휴, 다행이야. 불이 꺼져서 조금만 늦었으면은 큰일 날 뻔했어. 어, 효선아, 너 얼굴이 시꺼매. <laughs> 효선이, 너도 시꺼매. <laughs> 강명이, 복남아, 너는 옷에도 시꺼멓게 묻었어. <laughs> 복남이, <laughs> 너희들 모두 얼굴이 시꺼덩이야. 검정새가 얼굴에도 옷에도 여기저기 묻었어. 진숙이, 호호호, 멍멍이도 시꺼매. 웃긴다. 모두들 시꺼먼 얼굴을 마주보며 하하호호 깔깔대며 웃음꽃을 피운다.